이제 아까 했던 비둘기 동작을 파우치 랩을 응용해서 한번 연결해 보실 거예요. 파우치 랩 기억나세요?
네, 파우치 안에 아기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는 자세 맞죠?
오, 표현력이 너무 좋으세요.
<laughs>
아기처럼 이제 해먹 안에 들어가 볼게요. 자, 기억이 안 나실 것 같아서 해먹의 끝자락 찾아 좌우로 크게 흔들어 주시고요. 자, 등을 뒤로 돌려서 네.
잠시만요, 선생님.
오, 이제 꼬인 것도 혼자 푸실 수 있는 거예요?
아, 뭔가, <clears throat> 뭔가 잘못, 이걸로 한 한 시간을 계속. <laughs> 잠시만요, 이러면서 해먹을 계속 한 시간 동안 풀어.
아. <laughs> 이제 골반보다 넓게 해먹 벌려서 해먹 여섯 번 정도 감싸주시고요. plumb line 중앙으로 걸어 들어가서 골반 밑으로 해먹 꾹 누르기. 점프하지 않고 오른 골반, 왼 골반 집어넣어서 먼저 앉아줄게요. 자, 이제 스윙이 생기지 않게 편안하게 호흡하고요. 그렇죠. 이제 스윙이 좀 잦아드신 것 같아요. 네. 이제 파우치 랩에서 두 손 머리 위로 합장. 합장한 손 열어주시고요. 높이 해먹을 잡았어요. 자, 두 다리 뒤꿈치 해먹 안으로 집어넣어 보실게요. 한 발 한 발 집어넣고 엉덩이를 들썩이면서 무릎을 펴야 편편해져요. 엉덩이 들썩, 들썩. <laughs> 좋아요. 자, 내려가기 전에 앞으로 스트레칭 한 번만 해볼게요. 저희들의 다급해진 마음을 침착하게 발끝을 잡아주면서 후 풀어주실 거예요. 둘, 셋. 이렇게 편해진 마음으로 이제 내려가는 동작 들어갈게요. 등 말아 올라오시면서 다시 두 팔 만세. 허리 위로 해먹 올라오지 않게 엄지손가락 해먹을 꾹 눌러주시고요. 상체 먼저 내려가 보실게요. 정수리 바닥 향해 내려주시면서 허벅지 앞에 있는 해먹 잡고 몸을 늘어뜨려요. 그렇죠. 우아하게 상체 먼저 낮추시고 발끝 살짝 꺼내주고 해먹을 밀어내면서 그렇죠.
네.
부드럽게 쓰다듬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락을 걸어주시면 돼요. 그렇죠. 이해력이 좋으세요. 자, 이제 복부에 힘을 쓰시면서 왼쪽 발목 위에 있는 해먹을 잡고 자, 오른발은 풀어주셔도 상관없어요. 오른 무릎 안으로 집어넣을 때 팔 힘을 이용해서 올라와요. 그렇죠. 화이팅! 오, 한 번에 성공하셨어요. 둘, 셋. 아까 비둘기 자세처럼 뒤에 있는 해먹 잡고 등허리도 후굴해 주실 수 있고요. 그렇죠. 이제 왼무릎을 앞으로 펼치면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양쪽 해먹을 잡고 왼무릎을 앞으로 쭉 펼쳐볼까요? 그렇죠. 이제 발가락 빼꼼 보이셔도 괜찮은데 다리가 좀 나와 계시네요. 둘.
이렇게요?
네. <laughs> 그렇게 살짝 꺼내주시고 자, 여기서 무릎 골반을 뒤로 더 열어보세요. 그 뒤에 있는 해먹을 잡아 어깨 해먹을 걸치시면 조금 더 쉽거든요.
어떻게 올 수 있죠? 왼쪽 어깨예요?
상체 늘어뜨리고 오른쪽 어깨 걸어볼게요. 오른쪽 어깨 걸고 머리 늘어뜨리시면서 두 팔 만세.
두 팔 떼기 힘드시면 한 손만. 잘하고 계신가요? 어머, 너무 잘하셨는데. <laughs> 네. 강사하셔도 되시겠어요. 셋. 자, 이제 올라오셔서 앞으로도 스트레칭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자, 해먹 뒤쪽으로 상체 늘어뜨리면서 발끝 한번 안아주고, 둘, 그렇죠. 둘. 너무 잘하셨어요. 이제 파우치처럼 해먹 안으로 들어가 보실 건데요. 자, 오른 발끝에 발가락이 살짝 보이셔야 돼요. 발가락 살짝 보일 수 있게 꺼내서 해먹 뒤에 말려있는 끝과 끝자락을 찾아볼 거예요.
잠시만요.
네.
발가락을 어떻게 뽑을 수 있을까요?
어, 그 정도면 그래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한번 끝과 끝 찾아볼게요. 오.
완전 나와야 돼요?
네, 그 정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괜찮아요? 네.
네, 그래서 오른쪽 해먹의 끝자락을 먼저 찾고 그 다음에 왼쪽 뒤에 있는 끝자락을 찾아서 펼쳐요. 그리고 오른 무릎을 지탱하면서 왼쪽 엉덩이를 들썩 왼쪽 해먹을 엉덩이에 집어넣어봐요. 그렇죠. 자, 오른 무릎을 천장 향해 세우면서 다리를 앞으로 뻥 차요. <laughs> 이쁘게 들어가지 못하지만 저희들의 보금자리를 찾아서 은사 씨는 다리가 길어서 다리가 잘 안 펴지시는 것 같아요.
저는요, 보금자리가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그냥 굉장히 편해요, 지금. <laughs> 제 걱정하지 마세요.
이쁘게 앉아서 원래는 두 다리를 뻗어주고
여기가요, 말려서 펴지지가 않아요.
잘 안 펴지죠. 음, 그래서 발가락이 살짝 보이면 조금 더 편하게 하실 수 있거든요.
네, 발이 완전히 다 들어가 있었더니 펴지지가 않네요.
네, 그래도 방법 동작은 거의 맞으셨어요. 자, 이거는 마무리 동작보다 시도한 거에 의미를 두고 다음 동작 넘어가 볼게요.
네.
자, 어깨를 뒤로 꺼내서 양쪽 해먹을 잡고요. 엉덩이 들썩이면서 무릎을 바닥으로 내려볼 거예요. 엉덩이 들썩이면서 네, 네, 발끝 살짝 나오게.
얘도 발이 그럼 나와야 되는 거죠? 나오게 해서
그리고 무릎을 바닥 향해. 그렇죠. 엉덩이 들썩이면서 균형 좀 잡아줄게요. 둘.
지금이야. 지금 빼야 돼.
<laughs> 그렇죠.
<laughs> 지금 빼야 돼.
발끝 주섬주섬.
지금 빼야 돼. <laughs>
셋.
포기하겠습니다.
네.
<laughs>
제가 가서 도와드릴 일이 많을 줄 알았는데 너무 혼자서 잘해주셨어요. 자, 이거는 다빈치 자세랑 좀 비슷하죠?
네.
여기서도 팅커벨 동작 들어가실 수 있는데요. 팔꿈치를 앞으로 꺼내서 손바닥 하늘을 향하는 리버스 그립을 만들어요. 왼 팔꿈치도 앞으로 꺼내서 리버스 그립. 자, 팔꿈치는 뒤로 모아주시고, 자, 등허리 뒤로 후굴하면서 겨드랑이 활짝 열어보실게요. 둘, 그렇죠. 둘. 팔 힘이 좀 길러지신 것 같아요. 셋.
어우, 굉장히 힘드네요, 이것도.
네, 잘 버티셨고요. 이제 올라오시면서 엉덩이를 뒤로 쑥쑥 넣어주실게요. 그리고 팔꿈치 뒤로 꺼내서 후 편안하게 앉아주는 자세. 둘. <laughs> 오른다리 엣지가 들어갔어. 오른다리 접히고 왼다리 살짝 풀렸네요. 둘. 해먹과 아직 친해지는 과정 중이니까요. 이제 천천히 내려오실 때 엉덩이 바닥으로 낮추시고요. 발목 바깥쪽으로 락을 걸어요.
그리고 상체 늘어뜨릴게요. 오른발끝, 그렇죠. 그 모양도 괜찮아요. <laughs> 자, 여기서 은세 씨와 저의 차이점을 아실 수 있겠죠? <laughs> 보시는 분들. 자, 이제 허벅지 앞에 있는 해먹 두 손으로 잡고 발끝을 바깥쪽으로 열어서 스르르르 돌아와 앉아주시면 돼요. 네, 오른 발끝 빼고는 거의 다 맞으셨어요.
네.
할만하셨나요?
어, 네. 지난번 수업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어, 잘 따라갔던 것 같은데 스스로의 만족감에 불과한가요?
네, 저 지난번이랑 난이도가 비슷했어요.
<laughs>
서커스 동작은. 그래도 이제 점점 하시면서 요령을 익히시고 계신 것 같아요.
파우치와 조금 더 좀 친해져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비둘기 동작의 다양한 변형 자세, 파우치 랩도 마무리했습니다.